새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설레지 않으십니까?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지금 내 형편과 처지에 상관없이 새 일을 행하실 여호와를 바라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 은혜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전 일을 애써 기억하려 하지 말고 오늘 이 순간부터 역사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 혼자 감당하기에는 벅찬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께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백이십오 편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두르신다 노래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온산과 같아서 흔들리는 일이 없이 영원히 서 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감싸고 있듯이 주님께서도 당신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감싸주신다. 높은 산, 움푹 패인 곳에 위치한 예루살렘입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삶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주위를 둘러싼 언덕들이 그 도성을 보호하듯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자 역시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두르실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습니까? 언제부턴가 포로된 백성 이스라엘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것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무심코 지나쳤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들의 눈에 특별함으로 들어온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였습니다. 시편 일 편 삼 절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기에서 말하는 시냇가, 시냇가는 자연적으로 흐르는 시냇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공적으로 만든 관개 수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심은 나무는 자연적으로 그 땅에서 자라난 나무가 아니라 사람이 옮겨 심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곧 관개수로 곁에 옮겨 심은 나무였고, 그래서 이 나무는 비가 오지 않아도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 어느 순간 자신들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임을 깨닫습니다. 비록 지금은 내 고향, 내 고국을 찾을 순 없지만 지금 내가 거하고 있는 이 바벨론 땅에 옮겨 심은 나무가 자기 자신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비록 예루살렘 성전은 폐허가 되었고 예루살렘에서 예배할 순 없지만 이방 땅에서도 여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만 내리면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신실한 나무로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사 절 말씀, 우리가 어찌 이방 땅에서 주님의 노래를 부를 수 있으랴. 한탄하며 낙심하고 좌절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망에 빠진 그들에게 소망을 품게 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바벨론 땅에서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찾아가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상황과 환경 때문에 절망하고 있니? 지금 너가 서 있는 그곳에서 나를 찾고 나를 예배하면 되지 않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절절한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함으로 절망 가운데 소망을 품기 시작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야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모습으로 거듭납니까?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 비록 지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로 살아갑니다. 개역 개정성경으로 스가랴서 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 우리가 읽고 있는 새번역 읽으면 사, 사로잡혔어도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갇혀 있으십니까? 그럼에도 소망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까? 그럼에도 희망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을 인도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내게 능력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며 그분의 크신 품에, 크신 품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분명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영원토록 두르시고 감싸실 것입니다. 갇혀 있으나 하나님 때문에 늘 소망을 품었던 이 한 사람 보십시오. 그는 늘 구덩이에 빠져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살피시고 인도하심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그는 맏형의 도움으로 죽음은 면할 수 있었으나 스스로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구덩이에 빠지고 맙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로 오자 그들은 그의 옷, 곧 그가 입은 화려한 옷을 벗기고 그를 들어서 구덩이에 던졌다. 그 구덩이는 비어 있었고 그 안에는 물이 없었다. 요셉은 유다의 계략으로 구덩이에서 나올 수는 있었으나 미디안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리고 맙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를 형통하게 하심으로 보디발의 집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는가 싶었지만 이내 또다시 옥에 갇히고 정처 없이 시간은 흐릅니다. 이렇게 요셉의 인생은 막을 내리는 줄 알았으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타이밍, 당신의 때에 그를 건지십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입니다. 이 말을 듣고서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불러오게 하였고 사람들은 곧바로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냈다. 요셉이 수염을 깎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 앞으로 나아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내가 꿈을 하나 꾸었는데 그것을 해몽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나는 네가 꿈 이야기를 들으면 잘 푼다고 들었다. 그래서 너를 불렀다. 이 구절은 우리가 읽고 있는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야 하는데요. 개역개정 성경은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말하라고 번역하지만 새 번역 성경은 곧바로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냈다 원문을 직역하고 있습니다. 십칠 년이란 세월, 그 긴 시간 동안 구덩이에 빠져 산 요셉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요셉을 건지시고 큰 나무가 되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분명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였습니다. 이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을 장사 지낸 후 요셉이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버지 야곱이 죽고 아버지가 실제로는 그렇게 유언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형들은 동생 요셉이 두려워서 아버지가 유언하였으니 우리를 살리라 이렇게 말하는 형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날 해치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형들의 시기로 깊고 깊은 구렁텅이에 빠져 살았던 십칠 년이란 세월을 보상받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 험난한 세월도 하나님의 섭리라고 고백합니다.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려운 일들조차도 선하게 역사하셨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역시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까지도 선하게 바꾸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잃은 것 때문에, 이루지 못한 것 때문에 낙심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사용하여서 가장 선한 것으로 갚아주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요셉의 고백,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조차도 선하게 바꾸셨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은 그들의 삶을 새롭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시도 요셉처럼 구덩이에서 건짐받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역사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스가랴서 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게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갇힌 자들, 소망이 없는 자들을 구덩이에서 건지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갇혀있는 자들에게 소망을 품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요셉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요셉을 구덩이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신들에게도 분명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노역의 때가 끝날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결코 최악의 상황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게 하시는 하나님 바라볼 때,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세상 어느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일 편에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에 지금 어느 분이 이렇게 자기 자신이라고 <laughs> 네 하셨는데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믿으시죠? 아멘. 아멘 소리가 작으신데요. 시-, 시냇가에 심은 나무시죠? 아멘. 어, 시편 일 편 삼 절에 가장 맨 처음 음절인 그가 누구인지 한번 생각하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다. 여러분, 그가 누구입니까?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편 일 편 일 절 시작에 답이 있는데요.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복을 말할 땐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됩니다. 성경에서 복이라 하면 축복 혹은 행복입니다. 그런데 시편의 시작을 알리는 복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왜 아멘이 오 초 늦으세요? <laughs> 네. 행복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clears throat> 머뭇거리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아니요, 지금 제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 혹은 불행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행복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 말씀하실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행복하느냐는 질문에 꼭 네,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라고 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행복은 여의에 있다. 철학자 칸트의 말입니다. 모든 것이 나의 뜻대로 되는 것이 곧 행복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여의보다 불여의가 더 많은 것이 인생이란 말도 있습니다. 뜻대로 되는 기쁨보다 뜻대로 되지 않는 안타까움이 더 많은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 말합니까? 뜻대로 되는 기쁨보다 오히려 뜻대로 되지 않는 안타까움이 더 복되다 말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분명 불행인 것이 오히려 우리 인생에 행복을 가져온다 말합니다. 사도 바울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힘에 겹게 너무 짓눌려서 마침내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던 고난이 오히려 내게 유익이 되었습니다. 그릇된 그릇, 그릇된 길로 치닫던 인생이었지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으로 깨끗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살 소망까지 끊어지게 하는 고난을 통하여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저와 여러분을 가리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백성이시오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한번 대답해 보세요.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시죠? 행복한 인생인 줄 꼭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이 고통과 고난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소망을 품을 수 있기에 우리 하나님, 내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에 당당하게 행복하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하루하루 순간순간 살다 보면 참 힘들 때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이 두 가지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선한 사람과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 분명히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오 편 사 절 말씀 들어보십시오. 주님, 선한 사람과 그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왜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합니까? 단순히 나 개인을 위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당하고 있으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계획들이 취소되기 때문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으로 백이십오 편 삼 절 말씀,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악인의 규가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한다. 악인의 권세가 의인의 일에 미치지 못할 것이란 이 말씀, 결단코 어느 것도 지금 의인의 삶 가운데 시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취소시킬 수 없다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내가 포기한다. 여러분, 단순히 나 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포기하면 나 스스로의 포기는 곧 하나님의 선한 계획의 취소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확신 가운데 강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성전을 찾을 수 없습니다. 더 이상 무너진 성전, 이방 땅에서 어떻게 성전을 찾을 수 있습니까? 무너진 성전 대신에 무엇을 찾아야만 했습니까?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들을 새롭게 하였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지루하십니까? 지루할 때 많으시지요? 말씀을 읽을 때 지루한 것은요, 말씀이 지루해서가 아니라 내가 지루해서입니다. 나 자신이 지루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담겨 있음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새 일을 행하실 여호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갇혀 있으나 여전히 소망을 품은 자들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말씀 의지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